대림역 고소인 입장에서 유리한 진술. 고소인으로서 유리한 진술을 하려면 사건의 사실관계를 정확히 기억하고 세밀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 발생 당시의 상황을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묘사하되 감정적 판단이나 주관적 해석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진술을 하기 전에 사건에 관련된 모든 사실을 명확히 정리하고 알지 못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무리하게 추측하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증거자료가 있다면 이를 함께 제출하고 진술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의 조언을 듣고 필요한 법적 절차를 정확히 따르며 불필요한 감정적 대응을 피하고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중요한 점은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입니다. 이때 변호사와 함께 진술의 방향과 내용을 충분히 논의한 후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